괜찮았지? 야, 파리를 잡았냐?
유튜버 같아. <laughs> 유튜버 같아.
야, 어렵다.
비나 커피.
아이스크림! 아니, 이 정도면은 나 한국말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?
여기.
아, 이밀. 이거 쌓는 거는 따로 따로 해야 돼.
아.
봐봐. 아니, 그 중에 너가 딴 것만 봐봐. 이거는 너가 딴 거 아니잖아. 그치? 그리고 이것도 딴 거 아니고.
야, 나 말해도 되니?
이거 이밀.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하나, 둘, 셋, 넷. 너가 하나, 둘, 셋 해줘.
하나, 둘, 셋!
나 8번!
야, 무슨, 나 깜짝 놀랐어. 이거 김다현 목소리 아니야.
야, 상추 배추.
야, 진짜 이게 요새 봤나 보다.
나 8번!
강아지!
찌지기.
지지기? 그래서 이상한 말해.
아, 안 돼. 이게 빨리 안 돼.
왜 지연해. 왜 막, 일단 무슨 말이라도 하고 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무슨 발음이라도 하는 것 같아.
찌지기. 한다. 오, 그거.
고래! 캥거루!
물고기, 물고기, 물고기.
맛있는 거.
야, 이거 내가 가져가야 되냐?
<laughs>
야, 근데 고래 포유류 맞는, 아, 내가 계속 물고기 했나?
너 물고기만 했어, 계속?
물고기라고 했어. 물고기 자리, 물고기.
물고기만 계속했어? <laughs> 내 거다, 근데. 괜히 말해가지고.
야, 너무 정색했다. 야, 이거 진짜 어렵다.
캥거루!
물고기. 오, 오, 오.
강아지! 고래!
얘 세팅하다가 내가 야야야 이렇게
오, 오, 오.
아무것도 막 보지도 못했으면서. 봐봐, 일단 소리부터 낸다니까.
나 모르겠어. 나 이게 안 돼. 개웃겨. 오, 그거.
영화배우 조인성. 축구!
오.
체조!
아, 축구 아니었는데 딱 해서 말했네.
올림픽에 축구 없어?
체크가 뭐야?
있어, 축구.
올림픽.
올림픽이 아니라
올림픽에 있지.
월드컵 따로 하는 거 아니야?
월드콘이지.
야, 아니야. 다 있어.
야, 아무나 너.
아야야, 검색해.
아니야, 올림픽에는
아, 다 있어.
나 몰라.
나도 몰라, 사실. 근데 한번 우겨보는 거야.
월드컵이 있어서 없을걸?
너
오, 야, 있는 거 같은데?
봐봐, 있어. 나 있는 것 같아.
올림픽 축구 있어.
그래, 이 아가들아.
우와, 손가락 아파, 대박.
대박.
너 지금 채팅할 시간이 아니라 너 카드 딸 시간이야.
어디 네 입술?
거기쯤이다.
한다. 다들 집중해. <laughs>
너가 제일 집중해야 돼.
꽃보다 남자.
사과, 바나나, 포도, 샤인머스켓, 아주 그냥 파인애플, 망고, 리치, 아주 그냥 난리 났다.
하나도 못 땄어.
와, 이거 드라마에 정말.
파인애플,
한다. 다들 집중해.
어? 어? CPU, 모니터, 본체, 마우스, 키보드, 아주 그냥.
꽃보다 남자. 오.
야, 저거 리필하자, 이거. <laughs> 야, 얘 보고 나타는 게 어디? 너 다시. 서울대학교.
이야, 그거 쪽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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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젖병.
한양대학교, 서울대학교, 연세대학교, 고려대학교, 창원대학교, 경남대학교, 경상대학교 아주 그냥.
비라 커피.
아이스티비.
다이소 커피랄지.
아이스티야.
아이스티비.
낀다.
와, 나 플레이 안 하는 거 처음이야.
아, 두 개밖에 못했어. 난 커피 안 먹어서 그래. 나야?
야, 이거 어렵다.
둘리. 오, 아기 공룡 둘리. 오, 아기 공룡 둘리.
한양대역, 왕십리역.
어렵네.
낚싯대.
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.
그 밥, 그 물고기 밥. 그 밥, 그 물고기 밥.
에?
아, 난가?
너야. 너야.
아, 나 너.
나야.
아, 너.
오, 그거, 이거.
베토벤, 모차르트.
야, 일단 진정을 해, 미래야.
와, 진짜.
<laughs> 일단 뭘 하든지 일단 조금 진정을 하고 조금 생각을 조금 해봐.
왜 이렇게 안 되지?
Relax and breathe. 숨을 쉬세요.
어차피 상태방송이. 진정해.
오!
그거 도마뱀.
야, 좀 긴장하지 마. 그냥 숨 쉬어.
이거
내가 아는 거 나올 거다.
그게 안 돼.
분명히 이건 내가 아는 거다. 가자.
오, 찍새. 어? 찍새가 누구야?
MS 뭐 MSG 워너비 이효리.
오, 그거 곤충이 아니라 그거 독수리인데. 찍새 뭐야? 찍새 누구야? 찍새 진짜 있지 않을까? 어디서 본 단어지?
야, 검색했는데 있으면 인정.
아, 오케이.
아,
있으면 인정.
찍새.
근데 찍새 뭔가 비속어였던 것 같아. 경찰 비하하는
짭새지 그거는.
나 비행기 가져다 주는.
뭐라고? 야, 비속어는 맞다, 야. 야, 이런 건 또 빠삭하게 알아. 야, 미래야, 꿀팁을 주자면 지금 상대방 두 개를 생각해놔. 이런 시간에.
맞아. 계속 상대방 거를 받아야 돼.
이렇게 생각해. 계속 생각하고 있어. 오케이, got it?
오,
또 시작이다.
안 돼. 난 그게 안 되겠어. 그게 안 돼.
그게 안 되겠어요.
야, 이민의 진중하게 생각하는.
어, 소나무.
오!
폴타이스.
오.
장갑.
오, 발전했어. 이거 앞에 있는 거 제외. 이거 딴 것만 몇 개인지.
셀 필요가 없다. 몇 개 맞췄는지 몰라.
야, 근데 진짜 이거 높이 재보면 돼, 조용히.
와, 나 9개 할 동안 이거 뭐냐, 이거 이거 내 거, 이거 김다연, 이거 표현. 아니, 이 정도면은 나 한국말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?
여기 띵띵 잘해.
모르는 거지. <laughs> 외국 끝.
아,
진짜 제일 잘하고.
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.
야, 뭐 먹을래? 너무 배고파.
끝.
안녕.
안녕.